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future tense, 미래 시제에 대해서 배우겠어요. 미래를 예측하거나 predict 하거나 arrange plan, 계획을 세우거나 아니면 decide, 결정할 일이 있을 때 will이나 be going to를 쓴다는 거. 가령 우리 방송에서 막 그 storm이 몰아칠 때 CNN 뭐 기자들이 이렇게 weathercaster죠. 기상청 뭐라 그러나 기상요원이 막 이제 들어가야 되겠어요. 이렇게 방송 끝내야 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럴 때 I need to go inside. I'm going to end this broadcast. 이렇게 I'm going to end this broadcast. 이제 끝낼 겁니다. I'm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하고 be going to 쓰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제가 곧 다시 나와서 얘기할게요. 이럴 때 I speak to you guys soon. I speak to you guys soon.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I speak to you guys soon. 그래서 너희 여러분들 이럴 때는 you guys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is going to도 썼고 will 해서 will도 썼어요. 이렇게 같이 반복해서 바꿔가면서 쓸 수 있다. Will은 원래 formal 할 때 많이 쓰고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나죠? 그래서 요즘은 뭘 많이 쓴다? Is going to나 아니면 현재 진행형도 써요. 그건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will과 be going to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내일 비가 올 겁니다. 그러면 날씨 얘기할 때는 it을 주어로 써요. 그래서 it will rain tomorrow. 내일 비가 올 겁니다. It을 써도 되고 it is going to rain tomorrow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내가 거기 공항에 어떻게 갈까요? 네, 어떻게 가지? How will I get to the airport? 이렇게 얘기할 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픽업해 드릴게요. We'll pick you up at 5. 우리가 5시에 픽업하겠습니다. We'll pick you up at 5. 미래의 결정이잖아요. 그럴 때 will을 쓰면 더 좋죠. 자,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그 남북 summit meeting, 그 정상회담이 굉장히 요즘 이슈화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뭐 방송에서 이 분단된 국가가 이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뭐 이런 미래에 대한 가까운 미래를 얘기할 때 be going to, 보통 공식적인 데서는 will을 쓰지만 요새는 이렇게 is going to도 많이 써서 this divided nation is going to bring about a new future 이렇게 표현해요.
This divide nation, divide, divide 나누다, separate 해주세요. 이럴 때도 divide 쓰잖아요. divide 해주세요. 그죠? 이 divide nation, 분단 국가죠. Is going to, 주어가 이 나라 nation이니까 is going to 뭐 할 것이다? Bring about, 초래하다, 무엇을 가져오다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a new future 이렇게 쓰죠. Is going to 대신에 will을 써서 한번 해보실래요? 네. This divide nation will bring about a new futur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아, 그 다음에 shall은 그럼 이렇게 잘 안 써요. Shall은 뭐뭐 할까요? 하고 단순하게 주로 주어가 I일 때죠. Shall I, shall we? 많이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는 거. Shall we dance? 그쵸? 자, 그러면 이제 will하고 is going to, be going to 쓰는 거 좀 연습해 볼게요. We'll postpone the field trip. 자, 비가 오니까 우리는 연기할 거다. Field trip. 보통 견학을 얘기하죠. 학교에서 견학 가는 거 어떤 분야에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field trip이라고 그러고 그냥 소풍이라고 그래도 돼요. We are going to postpone the meeting. 이렇게 그죠? Will 대신에 will postpone 대신에 we are going to 쓰면 훨씬 부드러워요. The sale will finish on Thursday. 자, the sale은 그 세일은 Thursday에 끝날 것이다. 이 말이잖아요. 바꿔볼래요? The sale is going to finish on Thursday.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우리 2강에서 배웠어요. 현재 진행형은 현재 잠깐 동안 지속되는 거, continue 되는 것을 확실히 알았잖아요. 근데 요즘 현재 진행형이 미래로 굉장히 많이 써요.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쓰는 거는 길다, 문장이 길다는 거죠. 그래서 be동사의 현재형 쓰고 그냥 ing 쓰겠다는 거예요. 가령 What are you doing? We are eating out. 이럴 때는 현재 진행형이죠. 지금 뭐 하고 있니? 외식하고 있어. 이 말이잖아요. 그런데 What are you doing Saturday? 이렇게 쓰면 무슨 뜻이에요? What are you doing Saturday? 그러면 토요일 날 뭐 할 거니가 되겠죠. 뭐 하고 있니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 뒤에 뭐가 오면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부사 Saturday, 뭐 next week, 그죠? Tomorrow, tonight 이런 단어가 오면 현재 진행형이 뭐가 된다? 미래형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아, 토요일 날 우리 외식할 거예요 할 때 we are eating out Saturday 이렇게 쓸 수 있죠. 물론 we are going to eat out Saturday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We are gonna eat out Saturday. Going to를 be going to를 we are going to eat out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we are Gonna eat out 이렇게 얘기해요. 줄여서. 그런데 쓸 때는 반드시 is going to, are going to 이렇게 써야 돼요. 발음할 때는 gonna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지만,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아, 오늘 병원에 갈 거야. 그러면 그냥 현재 진행형으로 쓰면 I'm going to the hospital this afternoon. 그죠? Today. 이런 식으로 뒤에 뭐가 오면 아, 오늘 오후 이런 식으로 미래 시제가 오면 뭐 한다고요? I'm going to the hospital. 그냥 진행형이 뭐로 쓸 수 있다? 아, 진행형이 미래로 쓸 수 있다. 자, 그런데 보통 going to the hospital 하면 뭐 방문한다든가 이럴 때 쓴 거예요. To visit the patient. 환자를 방문한다든가. 내가 진찰을 받으러 갈 때는 뭐 써요, 우리? See the doctor죠. 그죠? 의사를 만나는 거니까 see the doctor 이렇게 돼서 나 오늘 오후에 의사 만나러 가야 돼. 진찰 받으러 가야 돼. 진찰 받을 거야. 그러면 I'm seeing the doctor this afternoon 이렇게 되죠. I'm seeing the doctor 다음 주 수요일이라면 I'm seeing the doctor next Wednesday. 이런 식으로 현재 진행형이 뭘 나타낼 수 있다? 미래를 나타낼 수 있고 간편하니까 요즘은 훨씬 더 많이 쓰인다. 그죠? 자, 그러면 will이나 be going to, 그죠? 비동사 현재형 플러스 going to 쓰거나 아니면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미래 시제 잘 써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future tense 미래 시제에 대해서 배우겠어요. 미래를 예측하거나 predict 하거나 arrange plan 계획을 세우거나 아니면 decide 결정할 일이 있을 때 will이나 be going to를 쓴다는 거. 가령 우리 방송에서 막 그 storm이 몰아칠 때 CNN 뭐 기자들이 이렇게 weathercaster죠. 기상청 뭐라 그러나 기상요원이 막 이제 들어가야 되겠어요. 이렇게 방송 끝내야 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럴 때 I need to go inside. I'm going to end this broadcast. 이렇게 I'm going to end this broadcast. 이제 끝낼 겁니다. I'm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하고 be going to 쓰잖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제가 곧 다시 나와서 얘기할게요. 이럴 때 I speak to you guys soon. I speak to you guys soon. 이렇게 얘기해요. 그죠? I speak to you guys soon. 그래서 너희 여러분들 이럴 때는 you guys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is going to도 썼고 will 해서 will도 썼어요. 이렇게 같이 반복해서 바꿔가면서 쓸 수 있다. Will은 원래 formal 할 때 많이 쓰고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나죠. 그래서 요즘은 뭘 많이 쓴다? Is going to나 아니면 현재 진행형도 써요. 그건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will과 be going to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내일 비가 올 겁니다. 그러면 날씨 얘기할 때는 it을 주어로 써요. 그래서 it will rain tomorrow. 내일 비가 올 겁니다. It을 써도 되고 it is going to rain tomorrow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내가 거기 공항에 어떻게 갈까요? 네, 어떻게 가지? How will I get to the airport? 이렇게 얘기할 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픽업해 드릴게요. We'll pick you up at 5. 우리가 5시에 픽업하겠습니다. We'll pick you up at 5. 미래의 결정이잖아요. 그럴 때 will을 쓰면 더 좋죠. 자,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 그 남북 summit meeting, 그 정상회담이 굉장히 요즘 이슈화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뭐 방송에서 이 분단된 국가가 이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뭐 이런 미래에 대한 가까운 미래를 얘기할 때 be going to, 보통 공식적인 데서는 will을 쓰지만 요새는 이렇게 is going to도 많이 써서 this divided nation is going to bring about a new future 이렇게 표현해요. This divide nation, divide, divide 나누다, separate 해주세요. 이럴 때도 divide 쓰잖아요. divide 해주세요. 그죠? 이 divide nation, 분단 국가죠. Is going to, 주어가 이 나라 nation이니까 is going to 뭐 할 것이다? Bring about, 초래하다, 무엇을 가져오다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a new future 이렇게 쓰죠. Is going to 대신에 will을 써서 한번 해보실래요? 네, This divided nation will bring about a new futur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shall은 그럼 이렇게 잘 안 써요. Shall은 뭐뭐 할까요? 하고 단순하게 주로 주어가 I일 때죠. Shall I, shall we? 많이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는 거. Shall we dance? 그쵸? 자, 그러면 이제 will하고 is going to, be going to 쓰는 거 좀 연습해 볼게요. We'll postpone the field trip. 자, 비가 오니까 우리는 연기할 거다. Field trip. 보통 견학을 얘기하죠. 학교에서 견학 가는 거 어떤 분야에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field trip이라고 그러고 그냥 소풍이라고 그래도 돼요. We are going to postpone the meeting.
이렇게, 그죠? Will 대신에, will postpone 대신에 we are going to 쓰면 훨씬 부드러워요. The sale will finish on Thursday. 자, the sale은, 그 세일은 Thursday에 끝날 것이다. 이 말이잖아요. 바꿔볼래요? The sale is going to finish on Thursday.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우리 2강에서 배웠어요. 현재 진행형은 현재 잠깐 동안 지속되는 것, continue 되는 것을 확실히 알았잖아요. 근데 요즘 현재 진행형이 미래로 굉장히 많이 써요. Be going to 다음에 동사 쓰는 거는 길다, 문장이 길다는 거죠. 그래서 비동사의 현재형 쓰고 그냥 ing 쓰겠다는 거예요. 가령 What are you doing? We are eating out. 이럴 때는 현재 진행형이죠. 지금 뭐 하고 있니? 외식하고 있어. 이 말이잖아요. 그런데 What are you doing Saturday? 이렇게 쓰면 무슨 뜻이에요? What are you doing Saturday? 그러면 토요일 날 뭐 할 거니가 되겠죠. 뭐 하고 있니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뒤에 뭐가 오면 미래를 나타내는 시간부사 Saturday, 뭐 next week, 그죠? Tomorrow, tonight 이런 단어가 오면 현재 진행형이 뭐가 된다? 미래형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토요일 날 우리 외식할 거예요 할 때 we are eating out Saturday 이렇게 쓸 수 있죠. 물론 we are going to eat out Saturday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We are gonna eat out Saturday. Going to를 be going to를 we are going to eat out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we are gonna eat out 이렇게도 얘기해요. 줄여서. 그런데 쓸 때는 반드시 is going to, are going to 이렇게 써야 돼요. 발음할 때는 gonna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지만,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오늘 병원에 갈 거야. 그러면 그냥 현재 진행형으로 쓰면 I'm going to the hospital this afternoon. 그죠? Today. 이런 식으로 뒤에 뭐가 오면 오늘 오후 이런 식으로 미래 시제가 오면 뭐 한다고요? I'm going to the hospital. 그냥 진행형이 뭐로 쓸 수 있다? 진행형이 미래로 쓸 수 있다. 자, 그런데 보통 going to the hospital 하면 뭐 방문한다든가 이럴 때 쓴 거예요. To visit the patient. 환자를 방문한다든가. 내가 진찰을 받으러 갈 때는 뭐 써요, 우리? See the doctor죠. 그죠? 의사를 만나는 거니까 see the doctor 이렇게 돼서 나 오늘 오후에 의사 만나러 가야 돼. 진찰 받으러 가야 돼. 진찰 받을 거야. 그러면 I'm seeing the doctor this afternoon 이렇게 되죠. I'm seeing the doctor 다음 주 수요일이라면 I'm seeing the doctor next Wednesday. 이런 식으로 현재 진행형이 뭘 나타낼 수 있다?
미래를 나타낼 수 있고 간편하니까 요즘은 훨씬 더 많이 쓰인다. 그죠? 자, 그러면 will이나 be going to, 그죠? be동사 현재형 플러스 going to 쓰거나 아니면 현재 진행형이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미래 시제 잘 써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